야, 어느 쪽으로 갈지 정해라. 나 따라가게. 어느 쪽으로 갈 거야, 니들? 이제 이쪽으로 가자, 이쪽으로. 오른쪽으로 가자. 일로 가자, 이쪽으로. 내려와. 그래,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. 그렇지. 자, 월이 일로 가. 자, 금동이 따라가, 월이. 그렇지. 아이, 잘 뛰네. 아이, 잘 뛰네. 그래, 또 가자, 일로. 아유, 두 번째. 이리 와. 산으로 가. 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산으로 가게. 월이 한 번 더 갔다 오는 거야, 알았지? 응. 금동이 오빠한테 길 잘 알려줘. 자, 너 뭐해? 가. 신났지 뭐. 신났지 뭐. 신났지 뭐. 금동이 산으로 가. 그래. 산으로 가, 산으로 가. 산으로 가. 월이 따라와. 왜 또 뭔 냄새가 나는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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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산으로 가. 설화 냄새가 나나 보지. 월이 힘들어. 살쪄서 힘들어. 이쪽으로 가야 돼. 거기 길 없어. 일로 와. 그래, 가자. 월이 따라와. 아휴, 힘들어, 씨. 자, 얼른 가, 얼른 가. 월이야. 아이고, 이 참, 제사 지낼 때 쓰던 북어를 또 이렇게 산에 가서 먹을 거 밝히면 위험하다고 나 주려고 갖고 왔어. 주세요. 나 주려고 갖고 왔어. 이거 독약 묻은 거 북어에다 많이 넣는단 말이야. 그리고 이게 할아버지 할머니 드시라고 놔둔 거를 왜 네가 먹어? 가! 이놈의 새끼. 안 돼. 그런 거 좀 먹지 마. 어? 식탐 많으면 안 된다고. 금동이 오빠 오네. 금동이 그런 거 먹는 거 봤어. 저런. 끝났어, 이놈의 새끼들아. 아이고, 씨.
발길질 한번 해줘. 금동이 발길질 한번 해줘. 왜 안 해? 그 어려운 나무인데. 너 뭐하니 또? 야, 너 또 먹을 거 찾아? 쥐 잡아. 먹을 거 먹으면 안 돼, 산에서. 이 굉장히 위험해요, 이거 이런 애들. 여긴 독약 놓는 놈이 없으니까. 우리 동네 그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험하지, 이런 애들은. 월이야, 쥐 잡지 마. 가자. 점점 어두워진다고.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얼른. 이리 와. 그래. 오빠 따라가, 얼른. 혼자 오줌 싸러 다니느라고 심심하다. 같이 따라가 줘. 뭐야, 저건 똥이야, 오줌이야? 아, 큰 거구나. 자, 전망대까지만 갑시다. 야, 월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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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가르쳐주지 마. 심바한테 배운 거. 일로 와, 일로 와. 넌, 야, 금동아, 넌 가면 안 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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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. 근데 옆에 가까이 있어야지.
야, 덥긴 덥나 보다. 이게 지금 엄청 많이 녹아서 물이 흐르네, 물이. 뭐야, 저거. 월이잖아. 월이 얼른 와. 금동이 오빠 어디 갔니? 신바한테 배운 거 좀 가르쳐주지 마. 금동이, 아, 저 뒤에 있구나. 아, 왔다, 왔다, 왔다. 얼른 와, 금동이. 자, 이제 전망대 왔으니 돌아가자. 금동이 왔어. 자, 야, 야, 야. 야, 야, 니들. 니들. 이리 와, 돌아갈 거야. 간다. <laughs> 이거나 먹어라. 참. 저런. 아유, 이거 너무 없었다. 가자, 얘들아. 어두워졌어. 가자. 월이 이리 와, 너. 월이, 넌 이리 와. 월이! 꼭 큰 소리 쳐야 말을 들어. 어? 그렇지, 이리 와. 어, 잘했어. 어, 금동이 너도 이리 와. 아이고, 아이고. 끝났다고, 이놈의 새끼야. 어? 끝났어. 가자, 이제. 자, 1부 끝. 아, 1부 끝난다는데 왜 자꾸 가. 이리 와. 끝.